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의 정신은요, 어린아이를 귀중히 여기고 잘 양육하며 교육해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무시하거나 학대하는 그러한 가정은 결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고, 어린아이를 소홀히 여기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결단코 부흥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어린아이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국가와 민족은요, 결코 번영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먼저 어린아이들의 순수함과 겸손한 모습을 우리가 배우셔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린아이들은 체면이 없습니다. 위선을 떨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요, 가식이 없어요. 어른들처럼 잘난 체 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은요, 언제나 겸손한 모습이 있죠. 그래서 아이들은요, 늘 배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배우면서 그들은 키가 자라고 성숙해지는 것이죠. 자, 또한 어린아이의 특징은요, 신뢰심과 의지함이 강하다라는 사실이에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과연 이루어질까? 기도한다고 기적이 나타날까? 여러분, 의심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기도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마지막, 어린아이들의 특징은요, 실수도 잘하고 잘못도 잘하는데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잘 깨달아요. 그리고 잘 뉘우친다. 어린아이의 특징은요, 자신이 무언가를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것이 드러나게 되면 눈물을 흘립니다. 잘못했다고 싹싹 빕니다. 뉘우칩니다. 그 부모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어버이인 우리들이 오늘 어린아이들에게 도리어 배워야 할 것이고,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주님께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 앞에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야 할까? 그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까? 어린아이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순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때요, 순수하게 들으세요. 겸손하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판단할 것이 아니에요. 겸손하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천국 시민권자로서의 모습으로 승리하시기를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